네.
어, 아니 도화가님, 아니 죄송해 하지 않으셔도 돼요.
죄송합니다. 아니
아이 왜 그러세요 도화가님? 평소에는 그렇게 피카츄가 되지 않는데 저희랑 하니까 테러리스트가 된 거예요?
많이 평소에 하는 편은 아니기도 하고 저 오늘 저가를 좀 못하는 것 같아요.
근데 왜 왔어 여기? 그러니까 여기 왜 왔어? <laughs> 못하는데. 아니 여기 왜 왔어? 못하는데. 나는 나는 왜 스코가 중년 파티 오냐고. 나는 스코다. 누가 근데 이따 근데 이게 바드가 잘해야 돼. 우리가 오십 줄 광폭으로 실패한 조합이거든? 오늘 이게 이 기예요, 이 기. 일 기 때 오십 줄이 남았어. 제가 바드님한테 피드백을 좀 해드렸는데 이번에 좀 고쳐오셨다고 해가지고 다시 한번 이 기를 가기로 했습니다. 딜 됩니까? 아, 바드님이 각성했으면 가능함. 바드가 진짜 못하긴 했음. 근데 이제 잘한다고 하시니까 믿고 가봐야지. 와, 바드 이거 오 장 뭐야? 아니 본캐에 있는 보석을 합성해서 바드를 주라니까. 일단 버스는 성공해야 될 거 아니냐고. 뜨가운은 지금 본캐 보석 빼서 저쪽에 다 줬잖아. 어? 뜨가운 잠시만, 뭐야? 본캐 아직 구억 구작이 있네? 아니 뜨가운! 아니 본캐 구억 구작도 돌려야 될 거 아니야. 뭐 하는 거야 지금? 일 트 해보고 안 되면 빠지 하자, 빠지. 십오만 골만 환불하자. 일 트 해보면 딱 사이즈 나오는 거 알지?
네, 안녕하세요. 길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 부황부황 들어도 될까요, 혹시?
아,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어, 네네네.
부황부황. 저, 저, 우리는 안 맞아.
네.
우리 필요 없어. 광시도 빼. 다 빼. 하고 싶은 거 다 해. 초고점으로 가.
어, 광시는 들겠습니다. 혹시 모르.
오케이, 오케이.
본인이 맞을까봐 드는 거죠, 지금.
어, 아니요, 아니요.
퍼프. 조금 더.
다 들어가 있습니다.
다 같이 바뀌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다, 맛있게, 맛있게, 맛있게. 어, 어.
됐어, 됐어. 조절 맞춰서 좀 빼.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아이고. 아, 됐어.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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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혹시 마나가 저만 부족한가요?
바드님, 그 혹시 딜러도 있으신데 그것도 이제 버스를 돌리시죠?
네.
근데 왜 이렇게 동선을 사람처럼 안 하세요? 움직임 하나하나가 사람이 아니야. 거의 짐승이야, 수준이. 공파 짐승들이랑 비슷해. 이거 왜 죽었냐고 막 속으로 생각하게, 아 재수가 없었네 이 생각하고 있을 거 아니야 지금 속으로. 맞아요, 아니에요? 본인이 부족해서 죽은 거, 그럼 왜 죽었다고 생각해요 이 패턴에서?
아니에요. 똥 깨다가 제대로 안 보고.
아 봐봐, 본인이 왜 죽었는지 모르잖아 지금. 아니 똥덩어리야? 아니 왜 똥 얘기를 하고 있어. 이게 피드백을 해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 중이에요 지금. 드가님 눈에 보이세요 이게 저분이 왜 죽었는지?
저는 쫀지급이기 때문에 다 보이죠.
그러니까 워로드님도 보이시죠? 저 바드가 왜 죽었는지.
네, 보입니다.
아니 바드님 왜 죽었는지 알아요? 말해드려요? 이거 피드백 해드려요?
이 버러지같이 망치 쪽으로 왔잖아요.
개소리 하지마 이 X나. 그것도 아니야. 틀렸어. 잘 봐요. 이 극한의 버스를 할 때는 뭐가 중요하냐면 최소한의 동선이야. 내 움직임. 극한으로 딜을 하다가 빠져야 되는데 난 이거 딱 보자마자 이거 바뀌었지. 그럼 똥을 어디다 빼? 이 중간 정도에 빼. 끝까지 안 뺀다고. 왜? 어차피 여기까지 날아갈 일이 없어, 사 인 버스는. 근데 본인 봐. 똥을 어디다 빼? 존나 끝에다 빼지. 그러니까 여기 못 오고 뒤진 거 아니야 이 X나. 중간에 빼고 왔으면 살았을 거 아니야. 근데 뭔 개소리라고 있어. 중간에 빼고 와서 딜해야지. 어차피 다음이 삼백이십오 줄 패턴이라 똥 끝에 엄청 생기는데 구세 다 못 먹어가지고.
맞습니다.
이걸 아직까지 모르고 있는데 어떻게 사 인 버스를 해요. 광시 빼면 만약에 또 뭐 넣을 수 있어요? 좀 더 극한으로 넣을 수 있나? 광시를 빼면?
스티그마를 들긴 해야겠죠?
그러면 우리 광시 필요해? 내가 볼 땐 광시 필요 없어 보이는데. 광시 빼고 스티그마 넣어.
양식 빼고.
바드님 그 고정팟 있으시죠?
없습니다.
거짓말 하지 말고. 진짜 없어요? 고정?
네, 없습니다.
그, 그럼 이제 좀 같이 하시는 지인분들 좀 계시죠? 바드 뭐 좀 하네 이런 말은 다 그냥 그런 말 하는 사람 다 친삭해버려요. 우리 바드님이 잘하시는 편이 아니에요. 절대로.
네.
아시겠죠?
네.
바드님 그렇다고 기죽으면 안 돼요. 왜냐면 본인이 못하는데 본인이 기죽는 것만큼 같이 하기 싫은 바드가 없어요.
그랬으면 안 왔죠?
예, 좋아요.
잡혀요.
잡혔어.
감사합니다.
확인, 확인.
그거 무빙을 앞쪽으로 갔어야지.
네, 제가 짧았어요.
피관리 잘해. 어차피 물약은 나중 가면 안 먹어.
네. 아, 제, 아, 미친, 아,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물약 초기화가 안 돼가지고.
중에.
초기화가 안 됐다는 게 무슨 말이야? 물약이 없다고?
물약이 두 개밖에 안 들고 왔는데. 제가 사가지고 왔는데 우편에 잘 안 받아가지고.
아니 물약 상관없어 상관없어. 물약 안 먹어 여기서부터.
아이고, 죽었다.
아 씨발. 아...
아, 아, 진짜 미친년이네. 죄송합니다. 진짜로. 아, 진짜 죄송합니다. 진, 진짜 죄송해요. 아, 이건 진짜, 아, 죄송합니다. 아, 진짜 미친년이.
이 리트는 누가 안 누르?
어, 왜 안 눌러? 이거 누구야?
저 눌렀습니다.
오케이, 일 트 추가할 거고 다음부터 그러시면 안 돼요. 다음부터 안 그러면 되는 거니까. 일 트 추가됐어. 다행이야. 저분한테 감사해. 알겠어요? 바드님?
미친년이네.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해요.
광고.
포기야? 중에.
이게 왜 추락이야? 나 가고 있는데?
아니 띠발! 하나.
파라.
이제 왔어.
저 빨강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이 바드 개나! 왜 파폭 안 던지고 비담소리 던져, 이 띠발년아! 내 눈을 지금 의심했잖아, 이 발! 카운터 생각해.
됩니다.
야, 이가 칠게, 이가 칠게.
아니, 아 병신.
아, 왜, 아, 파폭 와! 못 던졌어, 띠발! 아이, 뭐야, 스킬 쓸 게 그렇게 많아요?
진짜. 아 아니 없습니다. 진짜 미친 아
근데 왜 파폭을 안 던지냐고!
아 미친.
야, 뭐가 안 들어왔는데?
제가 천상을 못 올렸어요.
아, 띠발. 아드까지 먹었는데. 어, 알았어, 빼.
죄송해요 씨.
아, 띠발. 데미지 들어왔잖아.
죄송합니다. 일 초 칠 쿨이어 가지고
뜨거운 물약 없지?
순간 물약 없지?
아니, 너 없지? 힐 하나 달라고 하면 되잖아, 띠발놈아!
<laughs>
일 버블 힐 하나 뿌려.
물약이 없어.
어.
왜 물약 안 먹어?
<laughs> 근데 이게 띠발 버스 하는데 딜러가 두 명이나 물약이 없는 게.
밀 수 있다?
붙어줘.
어.
어, 뭐해, 뭐해.
아, 진짜 뭐해?
아, 띠발 이거 해 죽어!
보고 배워 좀. 보고 봐, 지금 봐. 어떻게 하는지 봐.
부활해. 일단 클리어라도 해줄게. 그리고 환불해주면 되잖아. 아, 띠발 누구야, 씨발! 또 죽었어, 저 병. 아, 또 나오네. 아, 또, 둘 다 또 죽었어.
<laughs>
<laughs> 소름이다, 씨발.
바다님! 나 믿고 왔는데 이게 뭐야?
제가 이렇게 벌어질 줄은 다시 한번 깨닫네요. 죄송합니다. 열심히 영상 계속 보면서
아니, 열심히 하지 마! 안 돼! 당신은 열심히 해도 안 된다고!
아니 진짜 열심히
아니야! 그냥 포기해! 그냥 공팟이나 다니라고!
피드백
당신은 버스 할 인재가 아니야! 그냥 공팟에서 묻혀 다니라고!
열심히 피드백 받고 왔는데.
고생하셨습니다. 진로하세요. 삼 관, 삼 관에 유기된 서폿 계세요? 서폿만 바꿔볼까? 그럼 우리 워로드하고 슬레이어 와봐. 다른 분이랑 가능한지 보고 싶습니다. 와, 이것 봐! 와, 띠발! 보여주자! 바드 손님으로 참가했습니다.
오십만 골 바다님한테 받는 겁니까?
어, 맞습니다. 각방 오십만 골 받는 거예요, 서로. 그럼 우리 손에 메꾸는 거야. 서폿의 중요성이 얼마나 커다란지 우리가 보여줘야 되는 거 알지? 사실 로스트아크는 서폿 노름이라고 해도 진짜 서폿 게임이야, 서폿 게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잠깐만요.
그 효은씨 맞으실까요?
네, 맞아요, 맞아요.
와, 효은씨, 어우, 효은씨가 대답하니까 뭔가 뭐랄까? 어, 공기청정기가 틀어진 느낌이랄까요? 이렇게 그냥, 하, 그냥.
<laughs> 만찬 좀 먹고 올게요.
아, 예, 예. 그 각자 스펙 최대업으로 해. 워로드님 합성해, 합성. 이거 실패하면 우리가 범인이야, 우리가.
야.
로아는 서포터 게임이야. 서포터가 얼마나 중요한지 뼈저리게 느끼게 해줄게, 여러분들. 우리 아까 광폭 이십 줄, 삼십 줄 부족한 거? 어떻게 변하는지 보여줄게. 이천육백육십사 점. 더 낫네. 점수가 더 낮아. <laughs> 효은씨, 저희는 알 필요 없습니다. 저달 위주로 그냥 계속 올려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도화가님 이거 궁 돼요? 좀 이따?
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콜 한번 해주세요.
오케이.
좀 이따. 오케이, 저달 올라왔어.
감아 드릴게요.
맞아.
네.
어, 이거 되나?
네, 자.
물량 먹고 버텨.
물량 먹어야 돼, 우리.
어. 우리 빨리 넘어갈 거야, 이거. 거기 다 지우고 와.
어.
이거 넘어간다. 다 지워. 다 지우고 천천히 넘어가.
다
빨리 넘어가.
어, 감정 걸렸어요.
지웠어, 다 지웠어.
어, 잠시만.
힐 먹어, 힐 먹어.
아, 야, 이거, 이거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빠져줘, 빠져줘. 워로, 빠져줘요, 바드님.
어, 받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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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았어. 어, 두.
아, 이거 구슬 너무 많이 들어갔어. 아. 칠백 원? 아. 계속 줘요, 버프.
네, 계속 드리고 있는데. 어, 어.
<laughs> 나 그냥 초각 올릴게, 이거. 내가 빨리, 이거 백육십 줄 좀 빨리 밀어야 되거든?
이거, 파랑, 파랑, 이거 파랑이 그래, 파랑이.
백육십까지? 어, 파랑이 딜할게, 파랑이.
아, 사람이 한다고?
의원님 파랑이야.
아, 뭐야, 뭐야, 뭐해!
아까, 아니, 바뀌었어, 바뀌었어, 다.
아, 띠발! 뭐 하는 거야? 왜 이렇게 얼타? 어, 오케이. 빠졌다. 빠지면 안 돼. 이거 줘야 돼, 줘야 돼.
타면 안 돼, 타면 안 돼.
빠지면 안 돼, 빠지면 안 돼! 저 왜, 누구야, 저거.
아, 저
마지막 괜찮아.
아, 괜찮아. 마지막이니까. 살면 돼, 살면 돼. 아, 두 번을 폭파.
네.
빨강.
빨강.
어, 아, 씨발. 야, 우리 왜 이렇게 서포터 하나같이 다 신들만 오지? 도화가님 긴장을 좀 하셨습니까?
아, 쪼끔 죄송합니다.
도화가님 혹시 버스 해보셨어요?
네, 해 봤습니다.
그때 버스 할 때도 폭탄을 두 번 터뜨리셨나요?
아니, 아니 그러진 않았는데.
<laughs> 네, 네.
<laughs> 죄송해요.
긴장하셔가지고. 아, 그러니까 긴장하셔서 그런 거죠? 이게 원래 실력은 아니시죠?
네.
도화가님 디스코드 잠시만 내려가 계실래요? 딜, 딜러들끼리 회의를 한 번만 하겠습니다. 예, 소금님, 워로드님.
예.
내가 서포터가 실수 안 해서 딜러들이 실수를 해가지고 뭐가 잘못되면 내가 서포터는 안 하겠는데 구슬 부실 때도 서포터 감정 걸려서 죽을까봐 나하고 워로드 뒤로 빠졌어. 그쵸 워로드님?
예, 맞습니다.
아니
아니 근데 이게 버스 하는데 저게 피카츄가 두 번이 터지나요?
아이씨.
<laughs>
아 이거 진짜 서포터 문제라니까. 도화가님 들어오세요. 도화가님 디코 와주세요. 들어가자 다들. 신조 사상해요 하면 사상해요 하면서 들어와주세요. 신조 사상해요.
사사게요!
사랑해요.
아 왜? 아 잠시만 타임. 도화가님이 안 하셨어. 도화가님
뭐 뭐가님?
네?
아 왜 안 하세요?
그게 뭔지 몰라 가지고.
아 지금 우리 십덕이라고 <laughs> 무시하시는 거예요? 네. 어 도화가님 그거 혹시 지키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키가 고장난 거 아니에요?
왜 이거 왜 자꾸 안 되지?
그 버프 줄 때 콜 좀 해주세요.
네.
지금이죠?
네.
뭘 돼요? 빨 뭐 하는 거야? <laughs> 너 뭐 하는 거야 너? 야!
네?
<laughs> 아닙니다.
모르다.
안 되면 초각 쓰고 도화가님.
네.
이번에 풀 버프예요?
그만 그만 그만.
아니요, 아니요. 버프 없어요.
버프 없다고? 강물 먹어. 암수 내가 던질게.
네 넣었어요. 저 지금 넘어갈게요.
아 터진다. 어, 잠깐만 지금 넘어가면 살 수 있어.
아 안되네.
아 씨발.
와.
아니 잠시만 그거 해줘야지 미리네를. 아 이거 딜은 무조건 되는 건데 씨. 도화가님 잠시만 나가 계셔 주실래요? 저희 딜러끼리 또 한번 상의 좀 한 번만 하겠습니다. 아니 야 이게 똥이 가니까 설사가 오냐 왜?
더 심한 것 같습니다.
<laughs> 풀 버프 타이밍인데 각성 물약을 내가 먹으라고 콜을 해줘야 되는 게 그게 맞는 거야 지금?
아니 근데 암수 암수콜 이거 해주신다는 거 아니었어요?
아니
그러니까 암수 콜 안 해줘. 이거 딜 무조건 되는 거였어.
암수콜도 안 돼. 사이버스 해본 거 맞아? 저거 타면은 미리내줘야지 저걸. 아니 아까도 탔어 아까도.
왜 자꾸 피카츄가 되신?
내가 저거 타지 말라고 하니까 그리고 왜 계속 피카츄가 되는 거야?
아니 피카츄 왜 이렇게 되는 거야?
짤패를 잘 모르시는 것 같아. 그러니까 계속 피카츄가 되는 거야.
혹시 노멀 버스만 해보셨?
아니 저게 짤패를 계속 그 피명기로 씹으면 저렇게 스택이 쌓여. 네, 도화가님 저희가 상의를 해봤는데 어, 도화가님의 실력이 나쁘지 않으셔가지고 한 번 더 하면 클리어할 수 있을 거라는 판단이 서가지고 도화가님과 함께 한 번 더 가보기로 했습니다.
네.
어, 아니 도화가님, 아니 죄송해 하지 않으셔도 돼요.
죄송합니다. 아니
괜찮아요. 아이 왜 그러세요 도화가님?
네 네.
도화님.
아니 아니 제가 지금까지 하면서 노래진 게 처음이라서 그때
음. 음. 평소에는 그렇게 피카츄가 되지 않는데 저희랑 하니까 테러리스트가 된 거예요?
아니 그때 그렇게 변해 본 게 처음이어 가지고.
첫 번째 판도 그렇게 변하고 두 번째 판도 그렇게 변했잖아요. 두 번 다.
예 맞아요.
죄송해요.
그 천기백기 때 피카츄 되면은 미리네 쓰면 되거든요?
네.
아니, <laughs> 모르죠가 좀 힘드세요?
네네. 저가 아 할 수는 있는데 이렇게 많이 평소에 하는 편은 아니기도 하고 근데 오늘 저가를 좀 못하는 것 같아요.
안 해보셨구나 평소에. 근데 왜 왔어 여기? 그러니까 여기 왜 왔어? <laughs> 못하는데. 아니 여기 왜 왔어 못하는데.
우리 분명 쫀지크 불렀는데.
<laughs> 아니 씨, 우리가 쫀지크 불렀는데 모르저가 못하니까 궁 타이밍이 어긋나잖아 계속. 원래 궁쿨 돌면 계속 굴려서 우리한테 버프 줘야 되는데 모르저가 나올 때 궁 있나 없나 조급해가지고 궁도 못 굴리고 이씨. 아 잠시만 도화가 잠시만 나가 계세요. 우리 한번 상의를 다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 아니 잠시만, 이거 모르저가를 못하는 거는 <laughs> 이건 변수인데?
아니 이게 그 모루 조각 때문에 각성기를 아끼니까.
사백이십오 줄 패턴 때 이 저달을 올리고 궁을 써. 미친인 줄 알았어. 사 초밖에 안 되는데 어떻게 들어가서 딜도 못해 우리.
출발하기 전에 확인할 거예.
그래놓고 뒤에서 우리한테 해그리고 미리네 주면 괜찮아. 근데 뒤에서 뭐하고 있는 줄 알아? 감전당해서 움직이지 못하고 자 전저 그거 어떡하죠 이러고 있어. 두 판 연속.
아니 일저달 이거 오 초밖에 안 되지 않나?
그러니까 어떡할까?
저는 갑니다. 아, 네요.
아 가자. 네, 도화님 디고 와주세요. 어 일단 소금님이 피드백 해주실 건데 한번 들어보세요.
사백이십오 줄 할 줄 알아요?
네.
그거 어떻게 해요? 한번 그 말로 한번 설명해 주세요.
음. 바닥 장판 세 번 터지고 각성기 하는데.
근데 왜 각성기 안 올리고 일 버블부터 올려요?
네? 낙인기 넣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낙인 묻히려고. 낙인을 못 묻혀
그 낙인도 붙이고 버블도 쓰고 각성기를 쓰셨거든요?
<laughs>
아 그랬어요?
그러면은 각성기 받을 때는 저희가 버프가 없어요.
원래 평생 감전 안 걸리죠 사백이십오 줄에서.
그죠.
근데 왜 우리랑 할 때 첫 판, 두 판 다 걸렸어?
네.
두 판 동안 사백이십오 줄에서 감전 안 걸린 적 있어요? 없죠?
네.
왜 걸렸어? 그러니까 평소대로 안 하니까 걸린 거야. 그냥 평소대로 해주세요. 아시겠죠?
네.
알겠어요?
네.
오케이 오케이 한번
오케이, 좋았어.
좋아.
가보자. 그럼 제가 이번에 들어가면서 신조 사사게요! 하면 사사게요 해주세요.
사사게요요? 네.
들어가자. 신조 사사게요!
가자게요!
저기요.
사사게요.
<laughs> 좋았어. 가보자.
가자!
가자!
어 그런 거 없으시죠?
또 왔다 또 왔다.
어, 아 이거.
아 죄송합니다.
환불.
바드, 이 바드야. 맞구나. 이천칠백 점 비슷해. 가보자. 아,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바드님.
네, 안녕하세요.
아,
네?
바드님.
마이크 끄고 할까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그거 아시죠? 못하는 남자 바드처럼 꼴배기 싫은 사람이 없는 거?
아, 알죠, 알죠.
예. 세상에서 제일 꼴배기 싫은 사람이 못하는 남자 바드입니다.
네.
예.
쫀지급으로 구하신 거죠 이번에?
아, 당연하죠. 쫀지급이시죠?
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삼 버블 한 번 더 일어가요.
맞아. 좋다.
이 버블.
맞아. 좋다. 콜. 콜 좋다. 콜이 좋아. 콜이 다르다.
저가 하고 이 버블 한 번 더 일어가요.
맞아.
일 좋아.
피고 삼 버블.
이거 들어가서 딜 가능하죠?
네, 가능해요.
오케이. 그럼 암수 내가 던질게 이번에.
다음 거 피하고 이럴게요.
맞아. 암수 내가 던져놨어.
그래서
그동안 버스 하면서 이렇게 완벽하게 여기서 딜한 거 처음이야. 띠발.
원래 이게 맞는 거야.
삼 버블 한 번 더 일어요.
빨리 올려줘.
한 줄.
밀었다!
아!
씨발.
이야!
나이스.
이거야 이거.
그거 밀었다. 저기요! 나이스!
가볍다!
가볍다!
짜!
와.
와.
봤지? 딜러는 문제가 없었다고!
와 이걸? 빌런 없다고.
월프거목! 이게 극한의 딜러라고!